<laughs> Finish. 어제 먹어봤는데 맛있더라고요. 이 코코넛으로 되게 밀가루 같은 거로 뭐 이렇게 한 것 같아요. 따뜻하고 부드럽고요. 이게 너무 귀엽게 만들어놨어. 너무 귀여워. Delicious, delicious. <laughs> Cheap and delicious. 제가 팔아드렸어요. <laughs> 아, 따뜻한 거를 바로 먹을 수도 있구나. 아, 응? 안 할래. <laughs>
โซนิกโซนิกนะแค่ไทยฮูนะโซนิก
이제 여기부터는 서쪽입니다. 야시장 서쪽이고요. 서쪽은 뭐랄까, 뭐 작은 pub street 그리고 마사지 street라고 보시면 되거든요. 일단 이 왼쪽에는 겨울 옷들을 사서 입을 수 있는 곳이 있어요. 12월, 1월, 2월은 춥기 때문에 이런 옷들을 아침에 좀 입어줘야 될 것 같아요. 긴팔이 꼭 필요한 것 같고요. 다 짝퉁이긴 한데 그래도 뭐 이뻐요. 옷이 되게 이쁜 것 같아요. 저도 이거 하나 사고 싶다. 아, 이거 진짜 이쁘지 않나요, 이거? 오, 이거 진짜 이쁜데? 요거는 이제 백패커들의 유명한 그 브랜드인데 여기 이렇게 있네. 이것도 짝퉁이긴 하겠지만 이 뭐랄까 되게 여기 분위기가 되게 있어요. 여기가 뭐랄까 이쪽 길은 굉장히 분위기가 있어요. 이쁘지 않아요? 이거 정말 치앙마이 감성을 뛰어넘는 감성이야. 소수민족 옷들인데 되게 이쁘게 잘 꾸며놨고요. 여기는 elephant 투어가 있는데 루앙프라방이 elephant로 유명하다고 합니다. 이런 투어로.
원래 라오스라는 나라가 그런 뜻 아닌가? 뭐 200만 개인가 500만 개 코끼리라는 뜻으로 제가 뭐 얼핏 들은 것 같은데, 란쌍 왕국이 뭐 수백만 마리의 코끼리로 그 군대로 이루어진 강한 국가, 뭐 이런 뜻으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. 지금이 아직 9시, 이제 9시 됐거든요. 9시 됐는데 마사지 샵, 이 유명한 자스민 마사지 샵인데 이게 1, 2, 3호가 있더라고요. 제가 사실 어제 3호에서 마사지 받았는데 제일 유명한 데라고 하는데 저는 좀 약하더라고요. <laughs> 어차피 마사지라는 게 개인 역량에 따라 다른 거니까. 저는 정말 너무 오랜만에 이런 거리를 걸어보는데, 근데 여기는 정말 달라요. 라오스만의 그런 분위기라고 해야 될까요? 전통적인 그런 길도 되게 많은데 루앙프라방은 뭔가 확 다른 것 같아. 분위기가 되게 좋아요. 여기서부터 이제 펍 스트리트, 이 위에 스트리트, 이 위에 스테이크하우스가 적혀있네. 진짜 예쁘지 않아요? 그 샵들 하나하나마다 분위기가 정말 많이 다릅니다. 그리고 다 여기는 이제 서양 사람들이 점령을 했고, 저 위에도 보면은 저 위에도 2층에 저렇게 걸어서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층이 있는데, 저기도 되게 아래, 저 위에서 아래 내려다보는 그런 view가 또 이쁠 것 같아. 와, 진짜 장난 아니죠. 저 위도 뭔가 분위기가 되게 묘한데, 저건 약간 호텔 느낌이긴 한데 여기 좀 시끄럽긴 하겠다. 왜냐면 이 아래에 이제 이런 펍들이 있으니까. <laughs> 진짜 여기 미니소가 있어. 근데 없는 거보다는 낫긴 한데 사실 미니소에서 살 일은 없겠지만, 보조 배터리라도 살 수 있겠죠. 그리고 여기 또 이렇게 펍 스트리트가 쫙 이렇게 있어요. 저 끝까지 이렇게 쫙 이렇게 있는데 엄청 큰 길은 아닌데 근데 정말 이뻐요. 여기 1, 2, 3 여기 이게 딱 메인인 것 같아요. 세 군데가. 저 위에도 각기 다른 건물들이 이렇게 하나씩 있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다른 샵이라고 다른 그런 펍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사실 이런 길은요, 중국에 가면 <laughs> 이런 길들이 있어. 근데 의욕적으로 뭔가 이제 올드타운을 관광지화 시킨 곳도 있는데 중국에 가기가 뭐 요즘에 힘드니까. 그래서 어떤 면에 볼 때는 중국이랑 비슷한데 또 동남아의 그런 느낌도 같이 이렇게 들어가 있으니까, 아, 너무 이쁘다. 오페라 하우스 너무 이쁘다. 진짜 예쁘네. 와, 저 안쪽까지 그냥 하루에 하나씩 그 펍을 파면은 참 재밌을 것 같아요. 여기는 또 은퇴하신 분들이 많네. 여기 보세요. 여기 이거 호텔로 제가 알고 있는데, 야, 갤러리랑 호텔을 같이 하는 곳들이 몇 군데 있더라고요. 아트 갤러리. 아, 진짜.
좀 봐봐. 너무 멋있다. 분위기 너무 좋다. 저도 사실은 영상 하기 전에는, 유튜브 하기 전에 사진 찍고 다녔는데 저한테는 이렇게 사진이 저한테는 잘 맞거든요. <laughs> 아, 너무 예쁘다. 이 유튜브 현타가 올 때는 그냥 다 팔고 다시 카메라를 사서 사진이나 찍을까? 그런 생각도 막 하거든요. 너무 너무 좋다. <laughs> 거의 이제 이쪽에서부터 마지막 펍인 것 같아요. 여기가 마올린 태번이라고 적혀있어. 여기가 생맥주도 파는데 생맥주 가격이 1,500원 막 이래요. 진짜. 여기가 끝입니다. 저쪽에도 뭐가 있을 것 같긴 한데 거의 뭐 저기까지 가실 필요 없이 여기서 끝내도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왔으니까 끝까지 한번 가보려고요. 제 다리 상태가 안 좋긴 하지만 그 사이에 이렇게 마사지 샵도 있고 이쁜 또 레스토랑이 있는 것 같아요. 되게 평화롭고 조용하고 한적하고 진짜 이국적이고 이쁘다. 평화롭잖아 일단. 이런 데가 또 어디 있겠어요. 옆에 베트남 가도 사람들 바글바글 하잖아요. 인구 1억의 나라인데 여기는 700만 명인가? 되게 작거든요. 게다가 베트남은 세계적인 여행지다 보니까 사람들이 미어 터지는데 여기는 조용해서 참 좋은 것 같아요. 이런 골목도 굉장히 운치가 있고 여기 액세서리집 같은 경우 뮤지엄이 적혀 있네요. 문 닫았긴 했지만 액세서리랑 뮤지엄 같이 하고 있네. 택 부티크. 그럴까 이 등 가스등처럼 돼 있는데 너무 이쁘다. 이 옆에는 그 유명한 조마 베이커리 있거든요. 커피숍인데 동남아 인도차이나 반도에 몇 개 있어요. 이게 제가 알기로는 서양 사람이 오픈을 했는데 팬데믹을 못 버티고 한 절반은 사라진 것 같아요. 캐나다 사람인가 보다. 이 가스등 거리는 정말 어우 루앙프라방에 뭐랄까 더 아름답고 고급스럽게 만들어주는 그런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. 뭔가 19세기, 20세기 초 이럴 때로 넘어온 것 같은 그런 느낌도 들고 라오스라는 나라 자체가 시간여행을 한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. 방비엥은 이제 80년대, 90년대 그런 뭐랄까 그런 강촌대성리 느낌이라면 여기는 진짜 경주 같은 그런 느낌인데 뭐 경주는 한국이니까 통일신라니까 여기는 또 여기만의 다른 그런 정취가 있죠.
다른 인도차이나 반도에 있는 태국이라든가 베트남에 없는 그런 아름다움이 있어요. 사실 라오스에서 고급스러움이란 걸 찾아보기가 쉽지가 않거든요. 근데 루앙프라방은 고급스러움이 그 이름처럼 느껴집니다. 와, 이것도 진짜 뭔가 등 이런 거긴 한데 낮에 오면 이 정체를 알 수 있겠죠? 지금 9시밖에 안 됐는데 벌써 여긴 다 문을 닫았어요. 야, 이쪽에도 뭐가 쭉 있긴 있구나. 제가 좀 늦게 와서 좀 그렇긴 한데 뭔가 있는데 닫힌 것 같아. 아, 이 액세서리 여기는 좀 오래 열었네. 이런 게 있을 것 같아, 느낌상, 그치? 진짜 분위기 있다. 진짜 분위기 있다. 이거 무슨 프랑스 어딘가 온 느낌도 들고 외국 사람들 때문에. 이 하얀색 건물도 진짜 이탈리안 레스토랑 같은 느낌인데 보니까 샐러드 바 뷔페라고 적혀있어요. 사실 근데 이런 거는 서울이라든가 이런 데도 좀 있긴 있는데 이런 분위기가 안 나지. 아, 이쪽 길이 진짜 분위기가 있구나. 저는 왁자지껄한 야시장만 생각했었는데 그게 아닌 것 같아. 이게 이름이 블루하우스입니다. 블루하우스. 여기까지 걸어오면은 이런 풍경을 볼 수 있고요. 식민지 시대가 정말 잔혹하긴 했는데 가혹했죠. 근데 이런 유산들을 남겨놓고 갔네요. 그래도 인도차이나 반도는 식민지가 길지 않았기 때문에 그나마 괜찮은데 이제 인도라든가 저 아프리카는 노예제도 막 이런 것들 있었잖아요. 인도도 한 400, 500명 정도, 400, 500년 동안은 저 식민지를 받았잖아요. 근데 여기는 그렇게 길진 않으니까 그렇게 타격이 엄청 크진 않았을 것 같은데 그래도 그 괴로움은 뭐 이루 말할 수 없죠. 특히 한국 같은 경우는 35년 동안 일제치하했었잖아요. 그 말도 못 하잖아요, 진짜. 계속 야시장에서부터 멀어지고 있는데 여기 보니까 와, 이거 진짜 너무 아름다운 또 이런 펍이 있네. 펍이 아니라 뭐 와인바 같은 그런 느낌? 나진이 바라고 적혀 있고요. 호텔 느낌이 많이 나요, 로비 느낌이. 와, 진짜 예쁘다. 그 앞에 이렇게 의자들이 있는 거 보니까 진짜 와, 이게 루앙프라방이라는 이름이 딱 박혀 있거든요. 그 이름에 합당한 그런 자격이 있는 것 같아, 진짜. 처마하며 저기에 달땡거 하며, 하, 진짜. 발리보다 어떤 면에서 볼 때는 전통을 잘 지키고 있는 것 같아요. 제가 발리를 너무 좋아하는데 발리는 진짜 옛날부터 내려오는 전통을 잘 지킨 것 같고, 여기 라오스 같은 경우에는 특히 루앙프라방은 그 식민 시절의 그 잔재를 잘 관광 상품화한 것 같아요. 이 자전거도 굉장히 운치 있죠.
여기 소피텔이라고 적혀있는데? <laughs> 소피텔 건가? 루앙프라방 Three Nagas. 세 개의 나가상인가? 뭐 이런 뜻일 수도 있겠네요. 여기 라오 프라우드라고. <laughs> 이거는 운행하는 차는 아니겠지만 너무 이쁘다. 근데 상태가 되게 좋아요. 잘 관리가 된 것 같아. 저 번호판으로 움직일 수가 있나? 진짜 멋있다. 와, 여기 진짜 멋있는데? Three Nagas. 운행 안 되겠지? 여기는 빌라 산티라고 적혀 있고요. 일단 2인 조식 포함해서 10만원 넘는 가격으로 지금 나와 있어요. 아, 진짜 이쁘네요, 여기. 위치는 좀 외지긴 하지만. 이게 계속 끝도 없이 나왔는데 뭔가가 계속 나와. 없을 줄 알았는데 거의 이제 끝나가는 분위기긴 하거든요. 여기도 와, 이게 바가 진짜 이쁘게 잘 돼 있다. 아, 진짜 너무 이쁘네. 근데 확실히 관광객이 별로 없어서 지금 심심하네요. 루앙프라방 맥주가 있다고 하는데 이거구나. 이게 특산물인가 봐. 이거 파는 데가 그 재래시장에 많더라고요. 제가 보기에 라오스에서 최저 마사지 가격이 아닐까 싶은데 엄청납니다. 엄청나. 거의 60, 65, 65거든요. 보기 힘든 가격인데? <laughs> 마사지 가게가 아이콘 클럽 옆에 있거든요. 근데 야, 아이콘 클럽 되게 핫하다. 이게 만석이에요, 만석. 클럽이 이렇게 바가 만석인 경우가 흔치 않은데 안에 분위기는 이렇거든요. 루앙프라방이 아닌 것 같아. 마사지 받으려고 그랬는데 지금 9시 반이거든요. 끝났대요. <laughs> 9시 전에 오셔야 될 것 같아요. 사람들 계속 오고 있는데 지금. 아이고, 자전거 타는 사람들이 은근 많구나. 어휴, 야, 야시장도 거의 10시면은 닫는 분위기거든요. 그래서 지금 아마 닫는 것 같고 갑자기 사람들이 몰려오는 거 보니까 다 끝나고 집에 가는 분위기인 것 같아요. 이제 그러면 이제 펍에 이제 사람들이 많아질 텐데, 여기도 사람이 꽉 찼네. 펍은 10시부터가 완전 이제 피크로 가는 것 같아. 와, 야, 이게 사람들이 이게 유동인구가 이렇게 움직이는구나. 네, 중국 사람들도 많이 하더라고. 아, 여기 저 뒤에 진짜 예쁘다. 와, 이제 파장하는 분위기예요. 다들 이제 다 죽고 있어요. <laughs> 여기는 벌써 지금 다 치워버렸네. 액세서리들이 더 빨리 정리하는 분위기네.
ແມ່ນເທແລ້ວກໍປ່ຽນຊື່ແລ້ວກໍໃສ່
นี่ ละ สบายดีนี่
สบายดี สบายดี
ສະບາຍດີ
<laughs> 아이고, 늙었다. 추워서 다 집에까지 언제 가냐. 멀리 사는 분들은 어떻게 집에 갈까요? 아, 이제 딸내미도 하나씩 고사리 손으로 지금 정리하고 있네. 저도 시장통에서 어렸을 때 일한 적 있었거든요. 초등학교, 중학교 때. 아, 이 정리하는 기분을 알죠. <laughs> 딥하고 있어. 귀여워. 원래 영상을 마무리할 때는 뭐 멘트를 하거나 아니면은 음악을 깔고 끝나는데 영상을 마무리 어떻게 할까요? <laughs> 많은 경험과 많은 이야기들, 많은 좋은 기운들을 얻고 호텔로 돌아갑니다. 여러분들 이 영상을 통해서 저와 비슷한 마음을 얻었으면 참 좋겠어요. 저는 정말 너무나 평온하고 마음이 너무나 편하네요, 진짜.